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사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경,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훈련하고 준비하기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계적인 여러 명지휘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토스카니니라는 사람은 원래는 첼로를 연주하던 첼리스트였습니다. 불행하게도 그는 아주 심한 근시여서 악보를 잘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토스카니니는 이 관현악단의 일원으로서 연주할 때마다 앞에 놓인 악보를 전혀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늘 미리 외워서 연주회에 참석하곤 했다곤 합니다. 그런데 한 번은 연주회 직전에 지휘자가 갑자기 병원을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많은 오케스트라 단원 중에 곡을 전부 암기하고 외우고 있던 자만이 당연히 이 연주회에서 지휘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는 오직 토스카니니 뿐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가 임시 지휘자로 발탁되어 지휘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겨우 열아홉 살이었고, 그는 세계적인 지휘자로 다시 한번 재탄생하게 되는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세계적인 푸스, 패스트푸드, 여러분이 자주 즐겨 먹기도 하는 이 맥도날드라는 햄버거는 사업 전략을 잘 짜기로 매우 뛰어났던 회사입니다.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죠. 미국의 정보원들이 뚫지 못하는 나라도 맥도날드 영업사원들을 보낸다면 모든 일이 성사될 것이다. 그들의 성경, 성경의 성공의 비결은 아무래도 철저한 준비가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맥도날드 이 햄버거의 창업주는 하나의 점포를 개설하기 위해 열 개, 스무 개, 백 개, 천 개가 아닌 오만 개나 되는 매뉴얼을 준비하였고, 그중 하나라도 흠잡힐 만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을 오픈하지 않았으며 철저하게 원칙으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맛을 낼 수 있을지 준비하였다고 하는 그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매뉴얼에는 햄버거의 고기를 어느 정도의 두께로 자를 것인지부터 몇 도에서 몇 분 동안 익힐 것인지, 이 감자를 어떻게 써 썰어야 요령이 생기는지, 두께는 또 얼마만큼 돼야 되는지 꼼꼼히 기록했다고 하죠. 또 매장을 여닫는 시간은 물론이고 직원들의 복장과 매장의 밝기, 화장실 점검 요령과 사후 조치 요령까지 매장 운영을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모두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초기에 제작된 매뉴얼을 보게 되면은 화장실 전등 점검, 거울의 청결 상태 확인, 휴지 보충, 변기물 확인, 비누 보충, 악취 제거, 휴지통 비우기, 급수 확인, 환기구, 환기구 점검, 화장실 일 차 그리고 이 차 점검 등 이 조그만 아주 사소히 보이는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하나하나 확인하는 수십 가지의 항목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시작은 당연히 더뎌 보일 수 있을런지 몰라도 그 어떠한 조직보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사업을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같이 준비가 없었다면 아마도 맥도날드는 지금과 같은 명성을 주어지기란 매우 어려웠겠죠. 여러분은 하나의 선택을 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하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어떠한 것을 얻기 위해서 뒤에서 보이지 않는 노력과 훈련들이 기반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노력과 훈련에 대해서 과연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어떠한 노력과 훈련들이 그리고 어떠한 준비가 되어야 하는지 한번 여러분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 말씀 중에 일 절을 보게 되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가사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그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사건 직후를 의미하는 것이며 이것은 마가복음의 성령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라는 기록 때문에 이 말씀의 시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이 사건은 요단강에서 세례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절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매우 철저하게 이루어진 주도된 사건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매우 순서가 명확하다라는 것이죠. 더구나 이 모든 사건에는 성령님이 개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는 더욱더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요단강 세례와 광야에서의 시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삼 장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요단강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님께서 그 위에 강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칭호까지 엄청난 선포를 함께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은 평범한 하나의 인간이 아니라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 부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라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그 어느 누구도 받지 못한 칭호를 그리고 사명을 감당 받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칭호와 사명을 받은 자가 제일 먼저 통과해야 될 관문은 영광만이 그치는 자리가 아닌 본절에 등장하는 바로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 엄청난 칭호와 사명을 준 동시에 광야에서의 금식과 시험이라는 참으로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으로 요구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품고 살아가야 할까요? 흔히 우리들은 믿음이 부족해서 시험을 많이 받고 믿음이 좋으면 시험이 없을, 고난이 없을 것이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은 나의 잘못과 믿음의 부족함에 의해 생기는 상황이라고 바라보며 자신을 지탄하지요. 어떠한 부분에서는 전혀 틀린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와 정반대인 경우가 꽤 많이 우리 삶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coughs> 믿음이 적으면 시험도 적고 극단적으로 믿음이 전혀 없는 불신자들에게 시험이 필, 시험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불신자에게 아예 시험을 할 필요를 못 느끼기 때문이에요. 왜? 이미 충분히 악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 초신자의 경우는 그저 자신의 일만 생각하면 되고 또 시험도 그 정도의 수준으로 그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이 있고 책임이 증하여 중하여진다면 그 책임이 중하면 중할수록 감당해야 할 일의 범위도 넓어지게 될 것이고 또 그만큼 시험거리도 많아지는 것입니다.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라는 말과 동일한 이야기겠죠. 그래서 욥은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자이기에 오히려 사단의 표적이 되었으며 예수님께서 메시아였기 때문에 더욱더 큰 매우 혹독한 훈련 과정을 통하여 그 시험을 통과하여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명의 크기와 시험의 크기는 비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 더욱 큰 시련, 이 시련들은 더욱 큰 은혜로 비례하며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시련을 극복하는 자들이 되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견디기 힘들어 보이고 이겨내기 힘들어 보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이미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님께서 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모습만 살펴보더라도 세례를 받으신 직후 많은 것들의 영광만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고난이 함께 따라왔다는 것처럼 고난이 따라온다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더욱 힘써 살아가며 자신을 견단, 연단하시며 자신의 올바른 방향성이 무엇인지 보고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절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인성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구절로서 우리에게는 참으로 많은 용기와 교훈을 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회사를 살펴보게 되면 복음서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시험 받으심에 대해서 이것이 그리스도만의 고유한 시험이냐 아니면 우리 인간에게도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시험이냐에 따라서 많은 의견들이 갈리고 서로 분분한 의견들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많은 이야기들은 지금까지 논란의 논란을 삼고 있죠. 그 중에서 예수님에 대한 마귀의 시험은 메시아에 대한 특별한 시험으로서 우리 인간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공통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시험이라고 말하는 자들 또한 존재하겠죠. 이러한 모든 입장들에서 그분이 일어났던 일이 나와 무관하다고 생각하면 그들의 생각은 그것으로 그치며 더 이상 다른 시련에 대해 받아들이기 힘든 입장이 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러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동일한 인간의 위치로 오셨다라는 것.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죄인과 동일한 모습으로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애굽으로서의, 애굽으로의 피난과 나사렛으로의 귀환의 이 광야에서의 사십 일 금식과 시험 등 다양한 것들을 통해 옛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여정을 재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언약 백성의 모든 구원 여정을 재현하시는 목적은 오고 오는 모든 교회와 성도에게 천국으로 향하는 구원의 길이 어떠한 길인가를 보여주고 있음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본절의 기록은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이 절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아야 할 것은 광야와 주렸다, 주리다는 표현이죠. 광야라 함은 이 땅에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배경, 그리고 주렸다라는 표현은 인간이 극복 근본 상태, 즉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결핍의 문제, 공급을 원하는 그들의 갈급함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본절의 기록은 비단 예수님만의 특별한 상황이라 치부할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공통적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광야와 같은 황폐한 상황 속에서 굶주림이라는 결핍의 상태야말로 인간 실존의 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겠죠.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 역시 이러한 광야에서 가장 먼저 굶주림과 목마름의 시험을 받아야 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보호하심을 의심하도록 하는 시험을 거쳐야 했으며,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섬기려는 유혹의 시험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광야의 결핍에서 오는 고통과 시험은 오늘날 기아와 빈곤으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은 물론이고 도덕적 타락과 정신적 피폐함에 이른 온갖 범죄자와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인류의 문제이자 고민으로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 어딘가에 시험과 고통이 없는 곳이 있었더라면 있으리라는 이 막연한 환상을 버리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땅 위에서 고통과 시험이 없는 곳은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광야로 변한 이 세상에서 야곱처럼 언약의 축복을 한 몸에 받은 사람도 험악한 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는 곳이며, 사도 바울과 같이 믿음이 믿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믿음으로 사람의 어떠한 죄의 유혹도 이겨내야 하는 그들도 그 유혹에 끊임없이 받으며 견뎌나가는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갖 고통과 시험이 끊이지 않는 이 광야 외와도 같은 길에서 시험과 고난을 회피하는 소극적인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연단과 성숙의 기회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고난이 바로 우리가 거쳐야 하는 기본적인 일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만족만을 바라고 살아가는 것은 아마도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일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라 더 행복하고 기쁨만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지사 모든 사람에게 동일할 것입니다. 누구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여도 그것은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이 가득하길 바라는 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것이겠죠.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세례 이후 모든 이들이 고통으로부터 많은 것을 구원할 것이라 그때 생각했던 많은 자들도 있었지만 주님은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세례 이후 모든 고난을 받으시며 인간적으로 힘들 수 있는 고난을 먼저 감당하셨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항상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소망이 아니라 교만한 마음일 뿐일 겁니다. 담담히 어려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고난받기를 당연히 여겨라? 그것은 아닙니다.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당연한 힘을 기르라는 것이죠. 한 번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게 고난받을 때를 미리미리 대비하여 자신을 기도와 말씀 보기로 훈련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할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훈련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요즘은 더욱 살기 어려운 세상이라고 하죠. 많은 경제학자들이 이야기하지만 경제 성장률이 더뎌진다. 침체되고 있다. 자영업자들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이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힘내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준비하고 견딜 수 있는 힘을 기르라는 것, 즉 그러한 것들이 준비된 자, 훈련하고 준비된 자가 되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은 극복할 수, 어려움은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의 기반이 될 것이며 그것은 더욱 큰 희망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힘듦이 있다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귀한 성도님으로서 자리하시면서 다른 이들로부터는 귀감이 되고 하나님에게는 잘하였다 칭찬받는 준비되고 훈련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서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